와.
야.
오, 어머.
오, 너무 좋아. 야. 야, 요리하실 때 의상은 백이천사예요.
배추 절이고 할 동안 내가 아까 수육해 준다고 그랬지?
네. 네.
잘 봐봐.
네.
자, 다 이제부터 수업이에요.
이게 된장이야.
네.
수육 돼지고기 잡내 없애는 거.
아.
요 정도 넣고.
약간 옛날 된장이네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응. 커피야.
아, 커피요?
커피? 커피?
어, 커피 한 숟갈 넣어.
아, 커피 한 숟갈.
어, 커피 역할은 뭐예요, 선생님?
잡내 없애는 거.
잡내를 없애주고.
그리고 이거 저 월계수잎하고 넣어. 그리고 이게 뭔지는 알지?
강황.
네.
생강, 생강 마늘 넣어.
생강.
자, 강황 누구야? 야, 바로 그냥 고기 넣는 거예요?
바로 고기 넣어.
와.
와, 대박.
와.
어, 벌써 침 고여. 벌써 그건 침 고여.
한 사십 분, 오십 분 삶으면 돼.
오십 분.
음, 자, 됐어요. 복잡할 것 같지만 안 복잡해.
야, 이렇게 쉽게 쉽게 하면 요러고 몇 분이에요, 선생님?
한 오십 분 하면 딱 좋아.
아.
자, 야, 민호야, 네. 배추 갖고 와봐, 한 통. 니네 한 통씩 갖고 와.
네.
네. 자, 배추 한 통씩.
요건, 요건
자, 너도 갖고 와.
네.
아까 밭에 있는 거 뽑은 거야. 여기다 소금물을 타. 금방 해줘.
그냥 소금에 물을 붓는 건가요?
이 배추에 소금만 하면 물기가 없으면 얼마나 오래 걸리겠니.
네.
어.
자, 봐봐.
자, 지금부터.
요렇게 칼을 넣어서
네. 이야, 진짜 튼실해.
끝까지 넣지 마.
아.
중간까지 넣어서 짜게.
와.
짜게.
와.
요렇게 해서.
어머, 속 꽉 찬 거 봐.
요렇게 해서 소금을 요렇게 들고 사이사이.
네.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잎사귀 사이사이에.
여기는 조금 덜 뿌려. 아. 줄거리만 많이.
아, 줄거리 부분에.
응, 니네 해봐. 응.
근데 이거 꼬다리는 그냥 이렇게 놔둔 상태로 하면 되는 거예요?
잘라도 좋아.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어요. 조심히. 손 조심하고.
응. 너도 부마, 너도 잘라.
네.
어, 짝, 옳지. 옳지.
어, 이 정도만 해서.
응.
자, 와.
옳지.
이렇게 한 요 정도만 해서 쪽, 쫙.
옳지.
요 정도만 해서.
이 정도만 해서.
우와.
소금을 이 안쪽에, 안쪽에 이렇게 좀 많이 뿌리고, 안쪽에는 많이 뿌리고. <laughs> 그다음에 그다음에 여기 꼬투 여기 꼬투머리만 이렇게.
양풍에다가 어느 정도 촉촉할 때까지만
진짜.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직접 이렇게 김장김치, 여름김치를 그러니까.
해먹을 줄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되게 뿌듯한데?
그러니까.
그리고 니네 결혼해서도 김장할 때
네.
예.
이렇게 도와줘.
네, 그럼요.
아, 그럼요. 오늘 배우면은.
그래야 사랑받죠.
그래.
어우, 야, 잔치집 같다.